보이신 분들도 화면으로 보니까 잘 보여주시네요.
아, 이거 그대로구나, 순서가.
네, 그 순서로 그대로.
오케이, 오케이.
다시 재현합니다.
아니, 이거 앤디는 좀 못하는 것 같아, 이거를.
자,
근데 이게 진짜 힘들어.
근데 민우 씨 오늘도 귓방맹이 날릴 건가요? 예고를 해주세요.
알겠어요.
예.
귓방맹이 날리면 안 돼요.
무대에서
안 돼요. 네. 뽀뽀를 해주세요. 알겠죠? 자, 갑니다. 저부터 할게요. 동아 씨한테.
진짜 리얼이에요.
처음부터 다시.
야, 이걸 왜 못하냐? 못하네. 진짜로?
자, 하나, 둘, 셋.
와, 앤디가 이거 못하는구나. 앤디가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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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나 반칙이야.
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 앤디부터, 앤디부터.
앤디부터. 앤디야, 떨어지지 마. 자, 혜성이가, 혜성이가.
자, 손을 안 쓰겠습니다.
아, 이걸 왜 못하는 거지?
자, 그만, 그만. 나중에 사실 이제 뭐
저희가 안 끝나.
이거 안 되겠어요, 여러분. 제가 세월이 20년이 흘렀지만 이 녀석의 입에 <laughs> 제 입을 아무리 중간에 종이 쪼가리가 있지만 아니, 아니, 아니.
한 번 더? 자, 그러면 에릭 씨가 올라가겠습니다. 자, 한 번 딱이에요. 자, 한 번. 자, 준비. 준비하시면서 자, 에릭 씨 시작. 자, 희선 씨 받으세요. 아, 진짜 멋있다, 에릭. 야, 있잖아. 좋아. 네, 아, 오랜만이니까 정말 재밌습니다.
네.
너희들 부끄러워하는 거 아니야? 서로 그래가지고 못하는 거
아니, 이게 괜히 그러니까 그냥 하라고 했어.
못할 이유가 없네. 여러분 좋죠? 네, 아,
야, 너희 어떤 감정을 가지니까 게임이 안 되는 거잖아.
이 연기를 계속 이어서 저희가
감정 없이 해야지.
신화 또 20주년이니까.